먼저 백오십칠 번 갑시다. 먼저 할게. 백오십칠 번. 자, 백오십칠 번 보면 y제곱은 이엑스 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만난 두 점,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얘 그려봐 한번. 이렇게 되겠지. 뭐 예를 들어서 얘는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뭐 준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됐나요?
네.
그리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맞아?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고 일은 여기 있으니까 이런 직선이 나오겠지. 그리고 여기가 A, 여기가 B야. 그러면서 뭐 구하래? 이 에이비 길이를 구하래. 에이비 길이. 얘 길이. 얘 길이. 어쨌든 교점이잖아, 교점. 맞죠? 교점이니까 이꼴 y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엑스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은 이엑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잖아.
영.
네.
돼?
네.
그러면 이 점을, 이 점 모르니까 이 점을 알파라고 하자. 이 점을 베타라고 하자. 돼? 근데 우리가 얘 길이 지금 뭐야? 어, <clears throat> 아, 이거구나. 초점이 맞지? 그냥 구해야 되네. 에이. 한다? 그러면 얘는 뭐야? 알파 컴마 얼마? 알파 마이너스 일. 얘는 베타 컴마 베타 마이너스를 하면 되지 그냥. 그러면 에이비는, 선분 에이비는 어떻게 구해? 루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얘에서 얘 빼지?
네.
네.
그러면 베타 얘에서 얘 빼면 뭐냐 얘도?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아,
알파의 제곱이야. 근데 베타가 크지?
네.
그러면 얘는 얼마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루트 이잖아. 근데 그거의 제곱을 구하래. 에이비의 제곱. 그러면 결국 뭐야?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뭐냐 묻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두 근의 합 얼마야? 두 근의 합 사.
사.
두 근의 곱 일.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지.
사 이.
그러면 얘는 십육. 사니까 얼마? 십이. 답은 이십사 나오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얘는 내가 볼 때는 뭐 초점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뭐 의미가 없고. 그게 백육십구 번 하자.
백육십구 번. 백육십구 번 보면 y제곱은 사 엑스 이렇게 위의 점 P, A, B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은 이, 이거야 그냥 얘야 지금 위의 점 P, 얘가 P가 A, B래. 거기에서 접선을 내줬어 이렇게. 돼? 그러면 이 점 좌표 얼마?
마이너스 일, 구.
마이너스 A지. 됐나요 여기까지? 이게 뭐야 지금? Q야. 그리고 얘가 P야. 근데 피큐 길이가 얘가 사 루트 삼이래. 돼? 근데 생각해봐. 뭐 그냥 어, 여기 이렇게 되면 요거니까 얘랑 얘랑 같을 거 아니야. 그냥 뭐 이건 안 해도 되는데 해봤자 집어 넣어야 돼.
네.
구해야 돼 직접. 근데 결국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몇 대면 일 대 이.
일 대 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그냥 해야 되네. 없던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찾아볼까 그냥? 그러면 이 점 좌표는 뭐야? 이 점 좌표 A일 때 B 제곱은 얼마?
사, 이.
사 에이야. 그리고 얘 마이너스 A, 영이잖아.
네.
그러면 얘 거리는 얘가 얼마야? 이 에이지.
네.
얘가 B지. 그러면 사 에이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얼마야? 사, 삼, 사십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오케이? 근데 B 제곱이 뭐라고?
사, 이.
사 에이. 그러면 사를 약분해. 넘겨. 그러면 A 플러스 사, A 마이너스 삼인데 A는 양수지?
네.
그래 A는
삼.
어,
삼. 근데 뭐 구하래?
이죠.
이미지.
아, 각자 구해.
네.
그러면 삼 하면 B제곱은 얼마?
십이.
십이.
십이 A제곱은?
구.
구.
둘이 더하면 되겠네. 지금 접선 안 구하지? 이런 건. 오케이? 다음 백칠십칠 번. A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야. <clears throat> 또 y제곱은 사 엑스 이렇게. 근데 위의 점이 아니네. 그치? 위의 점 아니지? 얘 그은 접선의 접점 피큐. 그냥 무슨 말이냐? 얘가 이렇게 있어. 얘가. 그리고 얘 잠깐 얘 보면 얘 초점 일이지.
네.
준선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근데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면 이 점이네?
네.
어?
준선 위의 점이네? 그럼 뭐가 생각나? 얘 접선하고 이 접선을 그으면 항상 뭐가 되겠어?
아,
수직이 될 거야 아마. 오케이? 그리고 얘 초점 있지? 얘 접점 있고 얘 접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얘를 이어 피큐를. 그리고 피큐, 직선 피큐가 이렇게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이 직선은 뭐라고 했어? 그냥 그냥 얘 위에 한 점이라고 해서 극선이었잖아. 그래서 얘 대신 이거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지? 얼마야? 삼 와이 이에 x 빼기 일. 지금 내 식이 얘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삼 와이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서 y는 삼분의 이 엑스 빼기 삼분의 이지. 지금 내가 구한 이 직선이 뭐야? 그냥 위 점이라고 해서 극선 이 점 구한다고 했잖아. 그리고 여기 잘 보면 이 직선 어딜 지나? 초점을 지나지. 왜?
음,
x절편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잖아. 성질 이런 거 많이 알아두면 좋겠지. 근데 뭘 구하래?
피큐랑 X축, Y축.
x축, y축에 둘러싸여 있는 도형 넓이? 아, 이 넓이 구하래, 이 넓이. 그러면 얘 지금 얼마? 일. 아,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에서 이니까 아, x축이구나.
이,
미안. 이거지?
아, 네,
예. 그러면 여기 얼마야? 일. 그러면 얘만 구하면 되지?
네,
얘 얼마야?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여기 삼분의 이야. 그러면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답은 삼분의 일 나오겠네. 답 이 번. 돼. 이런 성질도 알아두면 좋겠지. 이 극, 얘를 뭐라고 불러? 극선이라고 해.
네,
극선 구할 때도 그냥 위에 인의 한 점이라고 해서 그냥 접선 구하면 된다고.
네.
이렇게 설명했었어. 그리고 이 접점을 이은 극선은 수직일 때만 가능해. 얘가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얘가 마이너스이니까 여기 일인 거야.
네,
만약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야.
네,
그러면 이 접선을 그으면 여기가 얼마?
오,
오가 된다고. 이해하셨나요?
네.
알아두면 좋은 거. 성질은. 다음 백칠십팔 번. P는 영, 마이너스 일. x제곱은 y.
얘 그은 두 접선이 접선이 이렇게 돼 있어. 얘 그리면 이렇게 돼 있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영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접선이 이렇게 그었어. 이렇게. 그러면 접점이 이렇게 하고 좌우 대칭성이니까 같은 위치에 있겠지, y값이.
네.
맞아? 그리고 A를 지나고 점 A의 접선의 수직이 X축과 만난 점은 C라고 하자 이거야. 이게 A야. 이게 B고. 지금 뭐야? 여기 접선인데 이, 이걸 지나면서 이 접선의 수직이 수직이 이 접선 이, 이때 만난 이 X 접선 C라고 하자. 그래서 오씨 이게 O야. 얘 평행하지? 맞죠?
네.
그리고 이 상, 이, 이거 넓이 구하래. 평행하지? 그럼 뭐야? 사다리꼴 넓이 구해라 이 뜻이야 지금.
음.
됐나요? 돼? 근데 머리 좀 쓸게.
네.
내가.
네.
설마? 외부에 점을 이었지.
네.
이 점을 두 이은 직선 얘지. 맞아? 극선이네. 극선이면 그냥 어떻게 구해? 얘 영이니까 원래 엑스 원 엑스인데 얘가 영이라고.
영. 네.
y가 얼마? 마이너스니까 얘는 어떻게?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y잖아.
네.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면 얘 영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이렇게 돼 있다고. 없어지니까 y는 얼마? 일. 아까 말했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긴 얼마 돼야 돼? 일.
일.
접선 또 안 구했지?
네.
그럼 마이너스 일, 얘가 일이면 y가 일이면 여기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고
일.
플러스 일이 돼야 돼. 아, 얘기는 얼마?
이.
이. 그러면 이 점 좌표는, 이 점 좌표는 지금 얼마야? 일 일이지.
네.
근데 수직인 접선을 구해야 돼. 예. 그러면 이 접선을 구하자 그냥.
어,
여기다 일, 여기다 일. 그러면 x는 이분의 일 더하기 y지.
네.
그러면 이엑스는 일 더하기 y잖아. 그럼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어,
그러면 얘 기울기는 얼마야?
이.
이. 수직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근데 어디 점 지나?
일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네.
근데 지금 x 절편 구하라며.
영.
맞아?
네.
x 절편 y가 영일 때지.
네.
그러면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은 일, x 마이너스 일은 이지.
네.
아, 여기 삼이네.
삼, 네.
그러면 여기 얼마야?
삼,
삼. 높이는 얼마야?
일,
일. 그러면 사다리꼴 이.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얼마? 답 이분의 오. 됐나요? 접선을 구해도 되는데 안 구한 거지. 극선 이용했지 또. 그리고 이거 안 구해도 돼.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두 점 평행하다는 좌우 대칭성을 이용해서 바로 일 뽑아낼 수도 있지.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런 성질을 알면 좀 쉽게 풀 수 있어. 책에는 접선 다 구한다. 백구십오 번. 백구십오 번 보면 일. 위의 점 일 콤마 삼에서 접선 기울기. 야, 일 콤마 삼에서 접선 기울기. 야, 뭐야, 그냥 위의 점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에이제곱 일 엑스 비제곱 삼 와이는 일.
네.
됐습니까? 그럼 이게 식 하나. 맞아? 그리고 두 번째 일 콤마 삼은 얘 위의 점이지. 그럼 얘는 에이제곱 일 비제곱 구는 일. 식 두 개. 그러면 <clears throat> 얘 기울기 구하자. 비제곱 삼 와이는 에이제곱분의 일의 x 아닌데 여기 빼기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지. 그럼 y는 넘어가니까 삼 에이 제곱 여기 마이너스 비제곱 x 플러스 삼분의 비제곱이지.
네.
근데 여기에서 뭐야? 기울기 얼마래?
마이너스 이분 이분의 일.
얘가 얼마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 비제곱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 그러면 더하기 더하기. 그러면 결국 이 비 제곱은 삼 에이 제곱 되겠네.
삼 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네,
근데 뭐 구하래?
A, B,
A B 값.
에이비 구하래. 구해. 구하면 되지? 그러면 얘는 결국 에이제곱은 얼마? 삼분의 이 비제곱이지.
네.
그러면 에이제곱에 집어넣어. 예. 그러면 b 하면 얘는 삼분의 이의 비제곱이잖아.
네,
네,
그러면 비제곱, 이 비제곱에 삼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 비제곱에 열여덟이네. 맞아? 두 배 했으니까.
네.
그러면 이 비제곱에 이십일이네.
예. 네.
그러면 이게 일이네.
네.
네,
아, 귀찮다. 그럼 비제곱은 이분의 이십일이네.
이십일,
야, 비제곱이 얼마야? 이분의 이십일이잖아.
네.
그럼 얼마야?
칠,
에이제곱은 칠이네.
아, 네.
됐나요?
네.
돼? 지우면 되지 이제.
음,
오케이? 근데 지금 뭐 구하래?
음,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어, 그러면 에이비 제곱은 얼마야? 이분의 칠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할게 그냥.
네.
왜? 얘 칠 곱하기 삼이니까. 그럼 에이비는 제곱 풀면 루트 이가 되고 얘는 칠이 되고 얘는 루트 삼이 되겠지?
네.
네.
그래서 이에 칠 루트 육. 뭐 계산은 각자 알아서 하면 되고. 네. 다음 이백일 번.
음,
이백일 번. y제곱은 팔 엑스 얘와 a제곱 x제곱 플러스 사 와이제곱은 일을 뭐야? 얘를 만나는 두 점에서 결국 뭐냐? 어, 얘는 타원이야. 뭐 얘가 크든 a가 크든 b가 크든 이건 난 몰라. 관심 없어 지금. 오케이? 그리고 얘는 포물선은 이렇게 돼 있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그때 만나는 두 점, 두 점, 만나는 두 점, 이 점하고 이 점이네. 네? 이 두 점, 점에서 두 곡선의 각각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무슨 말이냐? 이 점에서 접선을 각각 그 이렇게 그었, 그었고 이렇게 그었어 얘가.
네.
그때 수직이다. 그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이거야.
아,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돼? 됐지? 다시 뭐 점의 두 곡선의 각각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 때 양수 A가 됐나요 여기까지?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이 점 모르잖아.
네.
아, 그냥 기울기 M을 뺄까? 한다. 아이, 그냥 귀찮다. 얘가 P, Q라고 하자. 돼?
네.
그러면 이제 위의 점이잖아 다.
네.
그러면 접선식 세울 수 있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Q, Y, 이, 아, 사, X 더하기 P 이렇게 되고 하나.
Y. 네.
얘는 A제곱 피엑스 사에 Q, Y는 일 이렇게. 그럼 이, 이때 기울기 구해. 기울기. 기울기 얼마야?
Q분의 사.
네.
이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어 Q니까 A제곱 Q, 그치?
네.
사 피. 얘가 되겠네, 기울기. 됐나요, 여기까지? 돼?
네.
근데 얘와 얘 기울기가 수직이야.
쓰리 곱해서
그러면 곱해. 곱하면 A제곱 Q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십육 피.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러면 더하기 더하기 되지.
네.
근데 얘는 Q제곱은 팔 피지. 맞아? Q제곱은 얼마라고? 얘는 얼마? 팔 피라고. 그럼 P 약분하고 팔 약분하니까 A제곱은 분의 이는 일. 그러면 A제곱은 이네. 양수 A는 루트 이 나오겠네. 맞아? 근데 A제곱 구하라니까 그냥 답은 얼마?
이.
이 구하면 되는 거야. 네.